예, 우리 시간이 됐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팔 장입니다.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우리 일 절 삼 절 찬송하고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오백삼십팔 장입니다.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일 절 삼 절입니다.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맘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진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내 맘의 평안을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맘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에스겔서 육 장입니다. 구약성경 에스겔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이들의 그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clears throat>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니 너희 제단들이 황폐하고 분향 제단들이 깨트려질 것이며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너희 우상 앞에 엎드려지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시체를 그 우상 앞에 두며 너희 해골을 너희 제단 제방에 쌓으리라. 내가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성읍이 사막이 되게 하며 산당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너희 제단이 깨어지고 황폐하며 너희 우상들이 깨어져 없어지며 너희 분향들이 제단 분향 제단들이 지키며 너희가 만든 것이 폐하여지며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너희가 여러 나라에 흩어질 때에 내가 너희 중에서 칼을 피하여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할지라. 너희 중에 살아남은 자가 사로잡혀 이방인들 중에 있어서 나를 기억하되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겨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을 기억하고 스스로 한탄하리니 이는 그 모든 가증한 일로 악을 행하였음이라. 그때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이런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는 말이 헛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망할, 말할지어다. 오라, 이스라엘 족속이 모든 가증한 악을 행함으로 마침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망하되 먼 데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고 가까운 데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지고 남아있어 에워싸는 자는 기근에 죽으리라. 이같이 내 진노를 그들에게 이룬즉 그 죽음, 죽임당한 시체들이 그 우상들 사이에 제방, 제단 사방에 각 높은 고개 위에 모든 산꼭대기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무성한 상수리 나무 아래에 곧 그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에 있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내 손을 그들의 위에 펴서 그가 사는 온 땅 곧 광야에서부터 다블리까지 황량하고 황폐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어, 우리가 계속해서 보는 것은 에스겔이 드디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우리가 앞에서 에스겔을 시작할 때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세상의 권세 능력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 어, 그것은 그 바벨론의 모든 그 이 바벨론 왕의 모든 권세와 모든 세상의 중심이 있다고 여겨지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 아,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보면 모든 세상의 권세가 하나님 앞에서는 한 줌 흙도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먼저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 에스겔이 자신들이 이렇게 되는 상황들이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버리고 또 하나님 앞에서 막 그 말씀하심에 대해서 굳은 마음, 이마가 굳고 마음이 완악하다고 교만한 마음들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교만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그럴 수 있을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쭉 삶을 살펴보면은 그들은 뭐, 뭐 그 이집트에 내려올 때부터 시작해서 이집트에서 또 그 이 가나안 땅에 이를 때까지 그 모든 것들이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그 약속 아래, 하나님의 언약 아래 그들은 보호받고 있는 것이죠. 아, 실제로 그렇게 그 노예 생활을 사백삼십 년 할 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있었는데 전혀 그걸 하나님 앞에서 그 잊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모든 권세가 마치 바로왕에게 있는 것처럼, 그래서 모세가 갔을 때도 거부, 처음에는 거부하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광야 생활, 광야에서 나왔을 때도 끊임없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의 중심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집트로 돌아가자. 우리가 이집트에 들어, 이집트에 서 있었을 때는 뭐 수없이 많은 좋은 고기를 먹고 또 편안한 삶을 살았는데 우리가 왜 이런 사막에서 고통을 당하냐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그러면서 늘 원망과 불평이죠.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으면서도 그랬습니다. 만나기, 만나 메추라기야, 그 다음에 그 늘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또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진 소망들을 있게 하시는데 그것을 계속 보여줄 때도 늘 배반했던 하나님 말씀을 그냥 버렸던, 그러면서 그들이 그 하나님 말씀을 버릴, 버릴 때 가지고 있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자신들이 원했던 삶입니다. 자신들이 하루, 하루라도 그 빨리 가나안 땅에 들어 정착하는 거. 안 그러면은 뭐 그 사막에 있을 때도 자신들이 원하는 것이 풍성한 삶, 그것이 자신들의 삶에 있어서 그냥 채워지면 그것으로 그냥 만족한 것이죠, 사실은. 근데 그 채워지면 만족하겠습니까? 사막인데. 그리고 또 자신들의 삶 자체가 그냥 황, 아침에 눈을 뜨면은 사막이고, 그 다음에 뜨거운 기후고, 그 다음에 저녁엔 춥고, 이런 상황들입니다. 그리고 뭔가 해야 할 수 있는 일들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냥 가나안 땅을 향하여 준비하는 것 외에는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뭐 거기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어디서 무슨 나라 국가를 세우는 것도 아니고, 어떤 사람들은 무슨 정치적 야망을 가져서 뭔가 자신의 어떤 권력 한 자리 하는 것도 아니고, 모든 살아가는 삶이 그냥 오직 가나안을 향하여 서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삶의 편안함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주어질 때 그들은 되게 만족해 하는 것으로 살아가는 그런 것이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뭐 물을 공급하시고 만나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그렇게 하는 것, 모든 살아가는 삶의 근거를 주셨을 때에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편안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감사함이 아니었습니다. 뭐였습니까? 더 나은 것들, 더 나은 채워짐, 이런 것들을 계속 요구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물을 하나님 주시니까 우리의 고기를 달라, 뭐 그런 것이고, 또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그 고기도 응답해 주셨을 때 그럼 우리는 언제 저, 저 다른 나라 민족들과 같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빨리 우리가 얻을 땅을 얻을 것인가, 그거였습니다. 모든 것들이 지금보다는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것이죠. 그렇게 채워졌을 때에 채워지면 그것이 감사가 아니라 채워지면 또, 또 더 나은 것을 향하여서 마음이 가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채워지면 뭐 그것이 감사한데, 근데 얼마 지나지 않으면 좀 더 더한 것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채워주기를 되게 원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채워짐을 찾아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상 숭배한다는 것, 어떻게 보면 하나님 그 안 믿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 중에서도 하나님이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하면 그게 맞는 말이지라고 하면서도, 근데 우리 마음 자체는 우상을 향해서 많이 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상이 무엇입니까? 막 우리가 잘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높이 두고, 두고 있는 것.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쭉 살펴보면은 우리가 하나님 모든 우선순위에 있어서 하나님이 아닌, 말은 우선순위지만 실제의 모든 살아가는 삶의 중심의 걸음걸음들이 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의 우선순위가 두어지는 것이죠. 뭐 때로는 돈이고 때로는 사람, 삶이고 사람이고 뭐 그것이 자꾸 자꾸 바뀝니다. 뭐 그리고 때로는 우리 뭐 직장이고 뭐 사업터고 뭐 여러 사람들, 뭐 사람들 중에서도 이런 저런 사람이 바뀌고 그렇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 그런 것, 하나님보다 우선순위에 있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우리 속에 끊임없이 수없이 많은 것을 볼 때에, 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계속적으로 우상에 대한 마음, 특별히 대어놓고 우상을 숭배하지 않아도 뭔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그 가지고 있는 마음이 그런 것이구나라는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에스겔 시대도 똑같았습니다. 여러분, 일 절, 육 장 일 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시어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산들이라는 것은 그 이 우리가 보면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산은 일반적으로 산을, 산을 말하는 것인데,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산을 향하여라고 이렇게 말할 때, 산이라고 말할 때는 이들에게는 실제로 하나님 만들어 놓으신 또 하나님 평정하신 산입니다. 이것이 의미고, 두 번째는 가장 사실 힘든 것이죠. 이게 관용적인 표현이고 은유적인 표현인데, 우리나라가 옛날에 여러분 그 미아리라고 하면 되게 유명하지 않습니까? 청계천 이러면은 옛날에 그 못 사는 시대, 시대에 청계천 이러면 그게 되게 막 그 가난한 거지들 이런 사람들이 모여 살던 곳, 미아리라고 이렇게 말하면 그냥 점집이 많고 이런 곳 아닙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산이라고 말할 때 뭐 하나님이 창조하신 산의 아름다움 이런 걸 말할 때 산 이렇게 하면 다 그냥 산을 생각하는 거죠. 근데 그 외 산 이렇게 말할 때는 아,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마치 미아리 생각하듯이 그렇게 말씀하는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이스라엘 산하면 우상을 섬기는 것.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오고 제사, 예배로 제사를 드려 나올 때에 하나님이 레위기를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 내가 너에게 만들어 지으라고 했던 회막 앞에 나오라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그 교회 예배당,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 내가 그 예배 속에서 예배도 다섯 가지 종류입니다. 그것 외에는 내가 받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섬기고 싶은 우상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어느 곳을 가더라도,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섞여 나왔지 않습니까? 그, 그 출애굽할 때 섞여 나온 많은 잡족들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들이 섬기던 뭐 이집트에 섬기던 우상들, 사백삼십 년 동안에 그들이 봐왔던 우상들, 이 모든 것들이 그들 속에 그냥 녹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뭐 여차하면은 그냥 그런 신을 막 섬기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보면은 그 이 광야에서도 그랬지 않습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갔을 때에 그, 그 모세가 내려오지 않으니까 그들은 되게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금송아지를 세우지 않습니까? 금송아지를 세운, 그 만들어서 거기에서 금송아지를 향하여서 우리 하나님이라 이렇게 지금 말합니다. 그 금송아지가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그건 다 이집트에서 그들이 보았던 그 신들 아닙니까? 그 신들 중에 하나의 상입니다. 아마 금송아지가 없어지면은 또 다른 우상을 만들어서 이것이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돈이나 사람이나 무슨 권력이나 이런 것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뭐 그런 권세 능력과 또 우리가 섬, 섬기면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줄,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여러분, 그것이 이름은 하나님인데 여러 많은 다양한 우상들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라고 이렇게 지금 말합니다. 여러분, 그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서 우상들을 향하여서 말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이같이 말씀하기를. 한번 보십시오. 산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거기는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 거기에 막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 보면 십삼 절에도 보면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 뒤 보면은 그들이 우상을 만드는 것이 어디냐면 제방, 제, 제단 사방, 그 다음에 각 높은 고개 위에, 모든 산꼭대기, 모든 푸른 나무 아래, 무수한 상수리 나무 아래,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상이라는 곳곳에. 여러분 여기 보면 굉장히 충격적인 표현이 나오는데 제단 사방에. 여러분 이게 말하는 의미가 어떤 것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악함의 그, 이, 그 극치에 달했을 때가 언제냐면은 아합 왕 시대입니다. 아합 왕. 아합 왕 시대에는 여러분 우리가 알 때는 아합은 되게 악한 왕이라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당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되게 아합을 되게 존경하는 사람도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합이 통치하고 그 아버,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가 통치할 때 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 뿐만 아니라 국방적으로도 아주 든든했습니다. 경제적이 되게 부강했습니다. 왜냐하면 아합이 쓴 것이 정책이 뭐냐, 하나님이 잘 섬겨서 복, 하나님 축복하셔서 그런 것이 아니고, 그 아합은 또 아, 아버지 오므리가 그랬지만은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과 결혼 동맹을 맺었습니다. 아합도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인데, 근데 아합의 아내는 그 시돈 사람입니다. 우상의 바알신의 섬, 이, 그, 이, 그 섬기는 근거지 시돈 사람의 여인입니다. 공주입니다. 공주. 그래서 그래, 그래서 결혼 동맹을 맺은 것이죠. 그래서 서로가 국방이 든든해지고 서로 무역하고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 돈이 돌고, 그 다음에 또 사람들이 막 모여 살고 그렇게 하면서 뭐 여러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국방도 든든해지고 또 계속 경제적으로 발전하고, 이 사람이 여러분 잘 먹고 잘 사는데 뭐 특별히 불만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가 이 우리가 이렇게 되어진 건 다 바알신 덕분이다. 우리가 바알신을 섬기라면 사람들이 가서 바알신을 섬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이 사람들을 모아놓고 하나님 백성들에 모아놓고 하나님이 참신인지 바알신이 참신인지 우리에게 대답하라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습니까? 누가 참신인지 대답을 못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의 우선순위인지 아니면 또 다른 것인지 한번 선택하라 라고 할 때, 여러분 어떤 사람 말은 하나님이라고 말하겠지만은 근데 실제로 머뭇 것일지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머뭇머뭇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천지 사방에 그냥 우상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여러분 그 미아리라는 것이 서울 전체를 다 그냥 뒤덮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전국 한국 전체를 다 뒤덮, 뒤덮고 있다. 조금만 한, 한 집 건너서 한 집 지나면 다 그냥 그런 미아리 점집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을 섬길 여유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을 섬길 마음 자체도 없고 영이 어그러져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되어야 되는데 눈만 들면 뭐, 뭐겠습니까? 눈만 뜨면 너희를 잘 살게 해줄 거야. 눈만 들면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조금 앞으로 편안한 일이 있을 거야. 그렇게 소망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상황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유혹하는 말들이 그런 것입니다. 뭔가 잘 될 거야. 잘 살게 해줄 거야.
심지어는 여러분 여호와 이름을 긁어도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에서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에스겔 읽을 때에 뭐 이것저것 망하리라, 뭐 그 여러 가지 무너지리라 되게 듣기 싫지 않습니까? 분향이 깨트려지고 뭐 다 뭐 망할 것이다, 자바, 그 모든 사방이 흩어질 것이다, 듣기 싫지 않습니까? 듣기 좋은 것은 어떤 것입니까? 보면은 뭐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머리 나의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니 이때는 밑줄 쭉쭉 그어집니다. 이게 우리 사실 가지고 있는 타락한 본성들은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은 좋고 우리에게 별로 좋아지지 않는 것은 우리가 뭐 그냥 다 버리고, 듣고 싶은 거 듣고 그 다음에 듣고 싶지 않은 것은 버리고, 이건 가만히 있으면 우리 가지고 있는 특징, 사, 타락한 본성의 특징입니다. 근데 여러분 듣기 싫은 것을 들을 수 있는 영성들, 여러분 우리에게 좋은 것들이 유혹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들, 여러분 이런 속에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중심에 서 있다면 그런 것들이 어떤 것이 우리의 우상이고 유혹이고 또 우리를 또 온전히 세우는 것인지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대가 가장 세대가 거듭거듭 할수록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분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여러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있는데 뭐 주, 눈만 들면 우상으로 가득 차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분별하겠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에 참 하나님의 평, 주시는 복과 은혜와 평안의 삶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눈앞에 잘 살고 좋아지는 것이 보여지고 있는 그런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들에게 예언하라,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서 예언하라. 지금 우상에 푹 빠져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우상을 꼭 그, 그렇게 빠져있고 살아갈 때 결과가 어떤 것이었습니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고 다 잡혀가고 있는데도 그래도 우상을 섬깁니다. 왜냐하면 그 맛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이 주는 좋은 것들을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 베푸신 은혜의 맛보다는 그들이 좋은 눈에 좋은 것 그것을 거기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막 고난을 당하고 어려워할 때도 그때도 그것을 이름을 부릅니다. 여러분 바벨론 그발 강가가 하나님을 향하여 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였는데, 근데 그 속에서도 우상이 있다는 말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속에서 에스겔이나 다니엘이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계속적으로 증거했던 것이 사람들이었는데, 근데 그런 사람들 속에서도 우상이 그득한 것들을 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이스라엘 향하여서 그 이 그 예언하라고 하나님 말씀을 행하라고. 근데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서 있는 흩어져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뭔가 뭐 사방이 깨트려지고 막 흐트러지고 이렇게 한 이유가 뭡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 여러분 계속 반복되고 있는 말, 여러분 우리가 그, 그 캐치하셨습니까? 그럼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깊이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알게 된 또 다른 하나는 고난 속에서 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 속에서 아는 하나님, 하나, 그래, 그래도 뭐 하나님께 돌아오면 참 좋겠습니다만, 여러분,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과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섰을 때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 어느 것을 택하겠습니까? 우리가 우상숭배라는 것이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향해서 마음이 계속적으로 가게 되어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우리의 삶의 중심이 그렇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 말씀 앞에서 그렇게 순종하는 훈련들, 이게 훈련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가 한번 보십시오. 건강도 여러분 꾸준하게 뭔가 나에게 계속적으로 되어진 일들을 계속적으로 루틴과 같이 하지 않으면 어느 날 갑자기 순간적으로 보면은 뭐 안, 안 할 때 별로 표시가 안 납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보면은 아, 내가 몸이 비대해져 있고 뭔가 가슴이 숨도 차고 이렇게 되는 것을 알지 않습니까? 운동해야 되는데. 근데 다시 여러분 시작하면 됩니까? 안 됩니다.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만히 있으면 그냥 비대해지고 가만히 있으면 뭔가 편한 게 좋게 되어지는 것들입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끊임없이 지금 말씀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낭패와 어려움을 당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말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것 말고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그 말씀에 순종하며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 속에서 있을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졌을 때에 하나님 가까이 갔을 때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크다는 것을 끊임없이 계속 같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길을 우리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에스겔도 이 말씀을 전할 때 되게 안타까웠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때, 이렇게 될 때까지 하나님의 앞에서 교만한 마음과 굳은 마음으로 살 것인가? 그렇게 하지 말고 그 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겼던 그 모습들을 살았으면 좋을 것이다. 마치 여러분 십자가에 여러분 오른편의 강도가 마지막 그냥 강도로 살다가 마지막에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 나라에 그 들어갈 나를 좀 인도해 주옵소서, 그렇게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러면서 했던 것, 자신의 어떤 고백, 죄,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달았을 때에 여러분 이 사람은 굉장히 가슴 속에 아마 큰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이전부터 그렇게 살지 않았으면, 이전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알았으면 하는 것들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아닙니까? 당신들 나와 같이 살지 말라고, 마지막 때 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를 영접하고 이렇게 말고, 우리가 살아있을 때, 우리가 더 정말 힘있게 설 때, 그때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아라는 그런 메시지 아니겠습니까? 에스겔도 똑같은 말씀일 것입니다. 똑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서 그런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여호와를 알아가는, 하나님은 그렇게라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가시는 분이라는 것을 고난 끝에서 이들을 알게 되어진데, 그런 일을 하나님께서 아예 숨겨버릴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알게 하신다는 거 아닙니까? 계속 끊임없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들으면서 우리가 이런 것까지 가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지금 끊임없이 지금 말씀하실 때 회개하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 말씀을 서는 것, 이거 우리에게 되게 중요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영적으로 깨어있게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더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어려워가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회복되어져 갈 때 하나님을 더 깊이 아는 은혜를 달라고, 말씀을 읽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은혜를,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의 부여함의 은혜를 더 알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과 영성을 더 채워주옵소서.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는 하나님 백성으로 서게 해 주옵소서. 어려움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을 통해 더 하나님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어려움이란 자체라는 것은 능히 우리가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 통과할 길을 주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내가 어디에 서 있든지 내가 자족하는 비결을 배울 것이라. 여러분, 그런 고백들 우리가 훈련돼서 입에서, 입에서 나오는 고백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 마음, 우리 그 믿음의 중심들이 계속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동행하심에 있음으로 인해서 이것이 기쁨이 되어지고 이것이 소망이 되어지는 그런 믿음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전히 하나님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살아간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실체 모습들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때로는 돌이키지 않는 굳은 마음에 서 있는 교만한 자들에게 하나님 그것의 결과들을 보게 하시고 깨트려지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이 모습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알리시는 하나님 말씀들을 봅니다. 하나님 늘 이런 식으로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참 좋은 길이 있을 때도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더 가까이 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복을 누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가 때로는 실수했을 때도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 더 하나님을 가까이 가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 나락으로 떨어지는 삶으로 살아가지 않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붙들림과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런 속에 살아가는 분별력을 얻어서 하나님 우리가 마땅히 취해야 될 길에 온전하게 늘 서 있을 수 있는 견고한 하나님 앞에서 심지가 견고한 하나님 백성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직 주의 성령의 능력과 말씀의 공급하심으로 우리가 설 줄, 설 줄아오니 하나님 오늘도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시고 주의 분별력으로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